네, 아, 승원 형제, 에, 오랫동안 오십이 다 되도록 혼자 살다가 결혼 준비하려면 쉬운 게 아닙니다. 뭐 이십 대 때야 뭐 생각 없으니까 그냥 한다 그러지만 철들고 뭐 세상 물정 다 알고 자기 스타일 굳어 있는데 이렇게 된다라는 것은 참 대단한 용기고요. 좋습니다. 예. 오늘 보니까 군대 마치고 지우도 와 있고 그 다음에 찬이는 휴가? 찬이 휴가? 아, 일어서 환영해 줄게. 예, 우리 아들들. 지우가 군대 갔다 오더니 어, 얼굴이 좋아졌어요. 뭐 살이 쪘다는 의미가 아니라 건강해 보이고 완전히 아빠, 아빠랑 그냥 똑같이 생겼어. 네, 이렇게 예, 건강하게 귀환하기를 많이 기도했는데 아, 보게 되니까 너무나 반갑습니다. 아, 오늘 아, 저는 성찬 아, 메시지 겸 짧은 설교를 준비했습니다. 제목은 나의 이웃입니다. <clears throat> 잠언 삼 장 이십칠 절로 삼십 절 말씀. 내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내게 있거든 이웃에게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참고로 개역 어, 개정 어, 번역입니다. 내 이웃이 내 곁에서 평안히 살거든 그를 해하려고 꾀하지 말며 사람이 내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였거든 까닭 없이 더불어 다투지 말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선을 행할 힘이 있다면 도움을 청하는 사람에게 주저하지 말고 선을 행하라고 가르칩니다. 가진 것이 있을 때 도움을 구하는 이웃에게 미루지 말라 하고요. 그리고 선에 반대되는 행위는 뭡니까? 평안히 사는 이웃을 해하려고 어, 꾀를 부리지 마라. 그것을 어, 도모하지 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에게 악을 행하지 않은 사람과 더불어 다투지 말라. 살다 보면 어, 참 선을 행한다라는 것은 되게 추상적이 되기 쉽죠. 어, 우리 주변에 우리가 우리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어, 찾기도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그래서 사실 누군가 도우려고 나서다 보면 어, 요즘 뭐 개인정보보호법도 있고요. 그래서 찾을 수도 없어요. 어, 그런데 우리 호프에서 어쨌건 어, 여기저기 찾아다니면서 어, 그런 이웃들을 찾아내는 역할을 우리 송정우 형제가 지금 하고 있죠. 그래서 좀 간편하긴 하지만 호프를 간접적으로 지원함으로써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도울 수 있다는 것은 축복인 것 같습니다. 이웃에 대한 이야기는 매우 중요한 성경의 어떤 그 내러티브, 스토리 중에 하나인데요. 구약뿐만 아니라 신약에서도 나옵니다. 신약에서도 나옵니다. 어, 이 누가복음 말씀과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어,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가 나오죠. 강도 만난 유대인을 도와준 사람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어, 드라크마를 잃어버렸다가 찾은 여인의 기쁨, 그녀가 이웃과 더불어서 기쁨을 나눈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웃과 더불어 기쁨을 나누기도 하고 슬픔을 나누기도 하며 살아갑니다. 그리고 어떤 이웃은 넘어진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웃을 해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해하려고 하는 이웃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살다 보면 그런 사람들도 만나게 됩니다. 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남을 해하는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가르치는 겁니다. 우리를 해하는 이웃이 있으면 지혜롭게 잘 피하십시오. 이 이웃을, 이웃에게 선을 베푸는 것에 대한 믿음을 이야기할 때 우리가 배우는 것 중에 하나는 이런 것입니다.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갈 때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의 또 다른 정의 중에 하나는 이웃의 범위가 확장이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웃이라고 생각하는 그 사람의 범위가 넓어지는 것, 네, 그것이 믿음과 믿음의 성장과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강도 만나서 죽게 된 사람을 도와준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는 주님은 아주 파격적인 미래를 보여주신 거죠. 미리 보여주신 거죠. 유대인이 쓰러졌는데 유대인들은 그를 돕지 않았지만 가장 멀리 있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이 가장 멀다고 생각하는 이웃이 될 수 없는 존재인 사마리아인이 그를 살려준 은인이 되었던 것이죠. 주님이 이 말씀을 비유로 설명하신 것 중에 하나는 이처럼 우리가 우리 이웃의 바운더리를 넓혀야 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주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몸을 내어주시고 피를 흘려주셨습니다. 그것이 멀리 멀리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에게까지 전달이 된 것이죠. 우리도 그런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조금씩 선을 베풀 이웃을 늘려가 봅시다. 예, 그래서 어, 순서가 있겠지만 그것이 어, 늘어나고 늘어나고 늘어나다 보면 정말 나는 상상도 못했던 사람에게조차 선을 베풀 기회가 주어지리라 믿습니다. 그와 같은 주님을, 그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기를 염원하는 우리 형제자매들 같이 함께 주님을 기억하며 성찬, 헌금 함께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저를 포함해서 이 방에 있는 모든 형제